배우 고소영이 오십 대임에도 여전히 세월을 거스르는 아름다운 몸매를 선보여 관심을 모으고 있다. 고소영은 최근 헬스장에서 찍은 사진을 통해 그녀만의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과 훌륭한 체형을 과시했다. 이로써 그녀는 나이에 어울리지 않는 튼실한 몸매로 여전한 미모를 자랑하며 팬들을 놀라게 했다. 해당 사진에서 고소영은 편안한 레깅스와 스타일리시한 후드 크롭티를 입고 자신만의 독특한 포즈를 취하고 있다. 그녀의 운동복 속에서 드러나는 탄탄한 체형은 그녀의 노력과 헬스 관리에 대한 열정을 엿보게 한다. 또한 천구백칠십이 년생으로 올해 오십일 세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군살 없는 아름다운 몸매로 여전히 젊음의 느낌을 풍기고 있다. 고소영은 이천십 년 배우 장동건과 결혼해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고 있다. 가정을 중시하면서도 자신의 몸매 관리에 헌신하는 그녀는 팬들에게 균형 잡힌 삶의 중요성을 보여주고 있다. 그녀의 아름다움은 단순히 외모뿐만 아니라 건강한 라이프스타일과 자기관리에 대한 결과로 해석되고 있다. 고소영의 이러한 모습은 연령에 상관없이 건강하고 긍정적인 삶의 중요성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그녀의 인스타그램에는 운동 루틴, 건강한 식단, 그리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는 방법에 관한 게시물들이 자주 올라오고 있다. 이를 통해 그녀는 팬들과 소통하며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공유하고 있다. 또한 고소영의 미모와 몸매는 그녀가 배우로서 연기력과 더불어 외모에도 신경을 쓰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녀의 작품에서 보여주는 다양한 캐릭터와 연기력은 여전히 산업 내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외모뿐 아니라 연기 실력으로도 주목받고 있다는 증거로 볼 수 있다. 고소영은 자신의 미모와 몸매를 유지하기 위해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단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마인드와 스트레스 관리에도 신경을 쓴다고 밝히고 있다. 이러한 노력은 그녀의 외모뿐만 아니라 내적인 아름다움과도 연결되어 있다. 마지막으로 고소영은 팬들에게 건강하고 긍정적인 삶의 중요성을 상기시키며 미소 짓는 그 모습을 통해 나이에 대한 편견을 깨고 있다. 그녀의 이러한 모습은 나이에 상관없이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중요성을 강조하며 팬들에게 자신을 가꾸며 행복한 삶을 살아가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이처럼 배우 고소영의 오십 대에도 불티나게 빛나는 아름다움은 단순한 외모뿐만 아니라 그녀의 라이프 스타일과 자기관리에 대한 노력의 결과로 볼 수 있다. 그녀의 이야기는 나이와 상관없이 건강하고 긍정적인 삶을 살아가는 데에 대한 영감으로 남을 것이다.